예수로 채우지 않으면요, 옛사람은 금방 돌아갑니다. 우리가 구원의 은혜를 막 감격적으로 받았다고 하더라도 금방 돌아가요. 첫사랑을 갖고 있다고 하더라도 예수를 채우지 않으면요, 세속적인 것들이 계속 채워집니다. 그렇게 세속적인 것을 채우다 보면요, 옛사람 따라가는 거, 옛, 옛, 내 자아 따라가게 됩니다. 자, 가룟 유다가 그랬어요. 가룟 유다는요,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였습니다. 정말 특별한 사람이잖아요. 열두 명 제자 중에 한 사람이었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로 채우지 않으니까 그 속에 다른 것으로 채워지는데요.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 절 말씀입니다. 열둘 중에 하나인 가롯인이, 가룟인이라 부르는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가니, 가룟 유다 뭘로 채워졌어요? 사탄으로 채워졌어요. 예수의, 예수님의 제자로 직접 부르심을 바, 받은 자라고 할지라도 전심으로 예수님과 하나 되지 못하고 그 마음에 예수님을 채워가지 않으니까요, 사탄이 그의 마음을 파고들었던 겁니다. 그리고 어떻게 해요? 결국 예수를 대적하는 자리에 서게 되는 거죠. 실제로 가룟 유다 삶이 그랬어요. 늘 세속적으로 봤어요. 세상적으로 해석합니다. 합리적인 것 같은데요, 계속해서 세상적인 눈으로 모든 일들을 바라봤습니다. 말씀으로 채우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그 안에 탐심이 들어가게 되고요. 급기야 그 탐심이 유다의 마음을 사로잡게 됩니다. 그렇게 되니까 어떻게 해요? 사탄이 그 틈을 놓치지 않고 들어간 거예요. 예수님의 제자였음에도 불구하고 이 가룟 유다를 사탄은 그렇게 삼켜버린 겁니다. 자, 우리 역시 마찬가지죠. 우리 역시 말씀으로 채우지, 말씀이신 그리스도로 채우지 않으면요, 처음엔 잘 몰라요. 조금 조금씩 잘 모르다가 점점 예배 자리에서도 멀어지게 되고요. 겉으로는 잘 드러나지 않아요. 근데 이미 나는 말씀으로 채우지 않으면 영적인 무방비 상태에 있는 겁니다. 말씀으로 내가 무장하지 않고 있으면 나는 무방비 상태에 있는 거예요. 제가 어제 세례식 때 얘기했죠. 그 영적 갑옷을 입어야 되는데 갑옷 없이 그냥 돌아다니는 겁니다. 그러다가 내 생각이 말씀보다 우선순위로 서게 되고요. 나의 방법이 또 나의 삶을 지배함으로 내 소견대로 살아가는 거예요. 사사시대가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닙니다. 그리고 급기야는 그 말씀이 비어있는 자리에 세속적인 기준이 와서 자리를 딱 잡게 됩니다. 얼핏 보기에는요, 굉장히 합리적으로 보이고 얼핏 보기에는 멋있어 보이고요. 얼핏 보기에는 굉장히 인간다워 보입니다. 너그러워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요. 그런데 그 기준에 따라 살다 보면요, 이리저리 삶이 흔들리기 시작하고요. 갈피를 못 잡을 정도로 무너지기 시작합니다. 삶의 방향키가 사탄이 쥐고 흔들기 때문에 흔들려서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말씀이신 그리스도로 채워가야 됩니다. 채우는 것이 부족할 때 그때 사고가 터져요.